안녕하세요, 산타지입니다. 오늘은 신불산 영축산을 가기 위해서 건암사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처음 간 코스였는데요. 신불산 자연휴양림에 비해서는 조금 짧았던 코스인 것 같습니다. 건암사 앞쪽 편에 공터가 있는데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편하고요. 건암사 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주차장 오른쪽 편으로 가셔도 됩니다. 건암사에서 신불산 억새평원까지 2.4km, 신불산에서 영축산까지는 3km입니다. 전체 산행거리는 10km가 살짝 넘고 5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경사도 역시 자연휴양림 방면보다는 조금 덜 급했고요. 그래서 자연휴양림 쪽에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영남알프스 인증을 하지 않는데 영남알프스 쪽에 눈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갔거든요. 차에서 내리자마자 눈발이 살짝 날려서 정상에 올라서면 눈꽃을 볼 기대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살짝 정말 눈이 좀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졌어요. 신불억새 평원 가기 직전에 작은 산장이 하나 있는데 현재는 운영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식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영축산이고요. 저희는 영축산 먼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축산의 저 능선은 언제 봐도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시살등 함박등 같은데 오늘따라 외국같이 보이더라고요. 벌써 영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보는 반대편 방향도 되게 멋지네요. 이제 눈구름이 지나가서 하늘이 개였습니다. 이제 신불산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신불산과 영축산 둘 다 인증하려고 앱을 켰더니 LTE가 잘 안 터지더라고요. 사진 찍고 인증을 올리게 되면 잘 올라가지 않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하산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인증하시면 올라가집니다. 신불산에 올라왔더니 예전에 무너졌던 탑이 다 만들어졌고요. 두 개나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데크가 있어서 다음번에는 여기서 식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산행을 마치고 편안하게 하산했고요. 언양 5일장이 열려서 시장 안에 있는 소머리 국밥집을 다녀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